안녕하세요. 저는 네, 가시복입니다. 오늘은 택배가 와서 택배 개봉기를 찍으려고 합니다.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서 자, 뜯고 오겠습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택배를 열어보겠습니다. 안전하게 진짜 잘 보관되어 있네요. 자, 아, 죄송합니다. 이렇게 뽁뽁이를 누르면서 자, 재료 소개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깔끔하게 글씨도 써져 있고 이렇게 자 깔끔하게 해주셨어요. 자, 자 처음부터 자, 미니어쳐 미처에 관한 책이고요. 자, 두 번째는 모데나예요. 아, 이 모데나가 제가 엄청 비싸게 주고 샀는데, 자, 이게 얼마나 크기냐면요. 이 핸드폰 케이스로 비교하자면 이 정도고 거의 진짜 작아요. 손 안에 들어가요. 오, 되게 작아. 이거 완전 작게 완전. 자, 이거는 표현제입니다. 스노우 표현제와 가거름 표현제를 샀어요. 이건 버터 표현제와 밥알 표현제. 이건 몰드입니다. 제이모델 원형 사각과 이거는 크리 몰드인데 잘 안 보이네요. 거기에다가 자, 플라스틱 점토 이아코 점토인데 이것도 엄청 짜게 줬어요. 자, 이 핸드폰 케이스를 비교해봤을 때 엄청 작죠? 너무 아쉽네요. 자, 이 모데나도 몇 번 안 쓰고 끝날 것 같아. 이 뚜껑이 제가 사망해가지고 이걸 레진에 새로 샀어요. 이거 뒤 꽉꽉 주고 너무 좋아요. <gasps> 덤을, 와우. 덤을 되게 많이 주셨어. 사탕 쪽쪽 빨면서 먹을게요. 자, 이거는 자, 그릇입니다. 자, 그릇 몇 개 샀어요. 자,